안녕하세요, 감비노입니다. 제가 드라마 이태원 클라쓰의 조이서 김다미 누님을 그려보았거든요. 사인할게요. 감, 비, 노, 조, 이, 서. 이태원 클라쓰의 김다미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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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다미 아니, 조이서 김다미 누님을 그려봤는데요. 좀 안 닮은 것 같아요. 좀, 좀, 좀 잘못 그린 것 같아요. 좀, 좀 안 닮았는데? 조금 닮은 것 같아요. 조금. 네. 아, 어렵네요, 역시. 조금 닮게 그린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비노였습니다.